안녕하세요. 선암사 주차장에 주차하고 나면은 뒤로 1.2km 올라가면은 선암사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이제 선암사 주차장에서 선암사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올라가는 길도 괜찮고요. 색감이 되게 좋네요. 그래서 한번 살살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면서 왼쪽으로 물소리가 졸졸졸 나고요. 나무가 꽉 우거져서 참 보기 좋네요. 조금 위로 올라오니까 주차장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선암사 안내도가 이렇게 있고요. 선암사는 순천시 성주읍에 있고 조계산 884m 장군봉 아래 위치한다 그러네요. 나머지는 상세하게 나중에 읽어보시고요. 선암사 굉장히 넓은데요. 지금 현위치에서부터 다가 45군데. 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기 매표소인데요. 오늘은 무료 입장이네요. 오늘만 무료 입장이에요? 내일까지요?
매일이요, 매일.
매일? 아, 그래요? 지금 당분간은 무료 입장이고요. 애완견은 출입금지입니다. 자, 이제 선암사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들어가는 길도 좋지만 그 왼쪽으로 내려가는 물이 아주 깨끗한 물이 내려가고 있네요. 그리고 색깔도 되게 좋죠. 이렇게 나뭇잎들이 지금 5월에 초록초록한 빛깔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일부 사람들이 지나가고 혼자서 앞에 한번 걸어가 봅니다. 너무 좋아요. 점점 위로 올라올수록 좀 오래된 나무들이 많이 있고요. 봄 풍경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쫙. 야, 왼쪽으로는 계곡물이 아주 깨끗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깨끗한 물이 아주 그냥 너무 좋아요.
유네스코 순천 생물권 보존지역이네요. 생물권 보존지역은 71년 설립된 유네스코 인간과 생물권 계획에 따라 어쩌고 해서 해양 생태계 지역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평수도 꽤 넓고요. 조계산 도립공원 안내도 현위치가 오른쪽에 요래 있고 1.1km 올라왔고요. 위에 천자암까지 올라가려면은 송광사까지 올라가네요. 일단 한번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남도 300리 천년 불심길에서 송광사 12km로 못 가고요. 선암사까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나무가 우거지고 왼쪽으로는 아주 맑은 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와, 소리 좋습니다. 와, 물소리만 들어도 귀가 아주 시원해집니다. 와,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작은 폭포 아주 대리로 찍어놔서 못 찍겠는데, 자, 이 길을 따라 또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왼쪽으로 올라가면은 차 마시러 가는 길이 있고요. 우리는 다시 선암사를 향해서 올라갑니다.
땅에서 보면 알겠지. 뭔가.
자, 선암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얼마 안 남아서 연등이 이렇게 많이 달려있네요. 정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물은 너무 좋습니다. 와, 양쪽에 연등이 많이 달려 있고요.
왼쪽은 대가감 가는 길이고 송광사 6.5km고요. 선암사는 우측으로 0.2km네요. 선암사 쪽으로 넘어가 봅니다. 대웅전이 있고요. 입구가 너무 좋아요. 연등하고 초록초록한 색깔이 너무 좋네요. 선암사 일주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위에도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전체적으로 그 경내에 설명이 많이 부족하네요. 어디가 어딘지 상세한 설명이 좀 필요할 텐데 그런 설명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밑에서 보고 오지 않으면은 위에 올라와서는 써놓은 설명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대웅전이 저 위에 있네요. 참 표지판 야박하네요. 좀 여기저기 좀 상세하게 설명해 놓으면 좋을 텐데. 대웅전 쪽으로 가봅니다. 대웅전에 왔습니다. 대웅전 앞에는 순천 선암사 3층 석탑이네요.
순천 선암사 대웅전이, 야, 대웅전 오래된 곳이네요. 보물 제1311호라네요. 대웅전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대웅전에서 앞을 바라보니까 정말 3층 석탑하고 멋지네요. 이야, 가을에 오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저리 또 올라가 봐야 되는데 다 올라가 보지는 못하고 좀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정말 멋진 절입니다. 오늘은 선암사 대웅전까지 둘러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멋진 절이에요. 아주 몇 번이고 와볼 만한 절인 것 같습니다.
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